안녕하십니까, 채채퐁입니다. 아니 <laughs> 진짜 어이없. <laughs> 저 어떡하죠? 백패킹을 하고 싶어서 왔는데 <laughs> 백팩 말고 보조 가방이 하나 있는데 그 보조 가방에 카메라랑 이것저것 다 있거든요. <laughs> 어떡하지?
버니 귀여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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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여기 있다!
<laughs> 난 정말 바보였어. <laughs> 정말. 아, 거기에 다른 건 아니고 액션캠이랑 이제 바로바로 산을 타면서 할 수 있는 보조 가방인데, 아, 집에 가야 되나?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백패킹을 하는 걸로 하고, 환장 액션캠 없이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그 보조 가방에 루즈랑 다 있는데 이거 어떡해? 제 안색이 안 좋아 보일 수 있어도 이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니 지금 어머 이게 뭐야? 아니 이런 무인 용품점이 있는데 보조 가방을 여기서 살 <laughs> 어머, 어머, 물통도 팔고. <laughs> 진짜 여기서 사야 되나? 여기 지금 보조 가방들이 보이는데, 이거 괜찮다. 때깔도 괜찮네. <laughs> 아, 백패킹 매력에 빠져버렸어. 에휴. <laughs> 제가 늦게 산에 오르긴 하나 봐요. 하산하시는 분들만 마주치고 있고 올라가시는 분들은 안 계신데, 아, 해지기 전에는 도착해야 될 텐데 멘붕 와가지고 늦장을 좀 부려버렸어요. 예. <laughs> 비가 많이 왔어가지고 단풍이랑 이런 것들은 다 떨어졌나 봐요. <laughs> 완전 겨울산 바이브이긴 한데 저는 또 저 단풍이 아니라 억새를 보러 온 건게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. 이뻐. 돌계단.
어머, 어머, 나 물에 빠지면 안 돼. 아. 아니, 물산이라고 편의점에 들렸는데 이 루즈를 파는 거예요. <laughs> 응. 진짜 신기한 게 저희 부모님이 등산이 취미가 아니신데 집에 등산 스틱이 있는 거라 산 타면서 쓰고 있는데 확실히 덜 무리가 가는 것 같아요, 무릎하게. 예. 아, 지금 나쁘다. 기가 막혀. 아, 여기가 바위 위주여가지고 돌 위주여서 좀 평평하고 안전한 곳에서만 카메라를 켜고 있는 중이에요. 예, 내 몸이 재산인데 다치면 안 돼. <laughs> 그리고 백패킹 다녀오고 나서 브이로그뿐만이 아니라 전문 영상들 같은 것도 봤는데 등산하다가 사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대요. 그중 60%가 뭐 낙상이나 이런 게 아니라 심장마비로 돌아가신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딱 한계를 지났다라는 표현을 한 구간이 있었는데, 약간 방금 한계를 지났어. 그때 제가 가슴 통증이 좀 있은 다음에 쉬니까 그 통증이 좀 가라앉아서 산행을 마무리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되게 위험한 거래요. 심지어 혼자 산을 타고 있으면서 세상에. <laughs> 근데 다행히 오늘 등산하고 있는 곳은 장비들이 생겨서 그런가? 처음보다 덜 힘들어요. 예, 나 레벨업 했나벼. <laughs> 등산화도 샀어요. 쭈. 아, 다시 언덕길! 억새들이 보이고 있어요. 그치만 1.3km 뿅뿅 더 가야 됩니다. 후, 아직 장담할 순 없지만 <laughs> 진짜 장담할 수 없네. <laughs> 확실히 저번보다 덜 힘들다. 응. 서두르자! 덜 힘들다. 응. 나! 아, 끝이 없어요. 군락지 언제 나오지? 에이. 에이. 자, 급할 거 없어. 걷다 보면 나올 거야. 나. 다 왔다. 아자.
도착! 아, 미쳤어. 아, 미쳤어. 아, 진짜 멋있어요. 아, 진짜. 아니, 우리나라에 이렇게 멋있는 데가 많다니까요, 진짜. 아, 씨, 미치겠네. 아, 일단 저기 가보고 저기에도 뭐가 하나 보이는데 일단 쭉쭉 올라가겠습니다. 쭉쭉. <laughs> You are beautiful and on the way. 호흡 아껴, 호흡 아껴. 여기 데크를 이용해 볼까 합니다. 이 의자가 참 많네요. 기가 막히네. 제가 또 까탈 싫어가지고, 예. <laughs> 생각보다 잘 억새가 안 보이길래 또 다른 곳을 찾고 있어요. 그냥 이렇게 걷기만 해도 너무 좋네, 세상에. 아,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. 그리고 지금 좀 놀라운 일이 있는데, 한 팀이 음악 소리 들리면서 계신 줄 알았는데 또 하산하시더라고요. 지금 해 다 져가는데, 그래서 지금 이곳에 이 명성산 억새밭에 저밖에 없습니다. 저밖에 없어요. <laughs> 결국 다시 내려와서 저기랑 여기랑 고민하다가 이곳으로 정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네. 야호! <laughs> 나밖에 없어. 야호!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. 오. <laughs> 일단 또 해가 지고 있으니까 빠르게 피칭 해볼게요, 또. 에이.
까까. 어우, 어둠 속이야, 어둠 속이야. 아유, 실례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너무 추워요. <laughs> 저 혼자라고 엄청 까불었는데 <laughs> 지금 한 분이 더 올라오셨어요. 네, 살짝 조용히 캠핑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옷부터 좀 갈아입고 올게요. <laughs> 뭘 갈아입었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침낭 속에 들어가면 더워가지고 여름 바지를 챙겨왔어요, 이 멍청이가. 그래서 일단 등산했던 바지를 계속 입고 있는 상태고 안에 히트텍이랑 패딩 조끼랑 갈아입었습니다. 추워! <laughs> 침낭을 미리 펴놓을까? 추운데? 진짜? 오토 캠핑으로 어? 딱 난로 하나 놓고 난로 음식 해먹고 그랬었는데 춥긴 춥구나. <laughs> 제가 진짜 얼죽아인 사람인데 그 뜨신 물을 잘 안 마시거든요. 오늘은 한 잔 마셔야겠어요. 제가 어저께 백패킹 영상 처음 갔던 거 올렸는데 <laughs> 저의 첫 백패킹을 응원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저희 언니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. 저희 언니가 영상을 보고 어떻게 햇반을 하나만 먹냐, 걱정스럽다. 그래서 사실 더 먹고 싶었죠. 양이 적죠, 햇반 하나는. 근데 제가 밥을 조금 먹는 이유와 박지로 늦게 오는 이유가 있어요. 백패킹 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고민이실 것 같기도 하고, 저도 백패킹을 시작을 확 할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화장실 문제였거든요. 저는 되게 유명한 장트러블러예요. 밥을 먹으면 바로 싸는 사람인데 <laughs> 백패킹 와서 화장실 문제가 저한테는 진짜 너무 큰 거예요. 백패킹 브이로그는 많은데 화장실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는 영상이 적더라고요. 물론 저도 그걸 구체적으로 팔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저는 지금 그래서 이게 제 화장실 <laughs> 주머니입니다. 준비물은 일단 휴지, 뒷일을 처리해야 되니까, 그리고 혹시 땅을 팔 수 있는 곳이 있으면 <laughs> 이렇게 삽 하나 있고, 검은 봉지, 부끄러워 요조숙녀인데 <laughs> 땅을 판 다음에 검은 봉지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놓고 이게 액체를 고체로 만들어주는 가루예요. 쿠팡이나 인터넷에서 팔아가지고 이걸 샀는데 여기다 안에다 싼 다음에 이거를 뜯어서 가루를 송송송송송송 뿌려주면 고체가 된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이 고체 상태로 된 거를 이제 <laughs> 공기 빼서 잘 오므려가지고 지퍼팩에다가 이제 하산할 때 가지고 내려오는 거죠. 이 집에 갖고 가서 버리는데 저번 백패킹 때도 햇반 하나 먹었는데도 바로 신호가 와가지고 땡! 저기 텐트에서 멀리 떨어진 데까지 가서 땅 파서 이렇게 해서 볼일을 봐가지고 집에 가지고 내려왔거든요. 뭐 지저분할 수도 있는데 내 건데 뭐 어떻습니까? 남의 똥 치우는 것도 아니고. 예. 좀 불편하더라도 이 박지에서 주는 감동이 더 크기 때문에 이 불편함을 지금 감수하는 중입니다. 예. 그래서 적게 먹고 적게 마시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같이 먹깨비에게는 쉽지 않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침낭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좀 낫네요. 예. 다음엔 장갑을 좀 챙겨와야겠어. 근데 겨울 막 눈 내린 막 그런 곳에서도 막 백패킹 하고 싶은데 저는 아직 장비나 이런 게 여의치 않아서 그건 좀 위험할 것 같고요. 가고 싶은 건 제 욕심이고 올해 백패킹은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고 일단 다음에는 포니 데리고 진짜 난로 틀어놓고 뜨뜻하게 오토캠핑을 좀 한번 해야겠어요. <laughs> 예. 핫앤쿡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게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드시는 비화식 요리인데 찬물만 부어 바로 먹는 발열식품 쇠고기 비빔밥 맛을 사왔고 요거 하나 좀 때릴게요. 배고파서. 예. 숟가락도 들어있네. 따뜻해. 밥이 됐습니다. 오, <laughs> 손 시려워요. <laughs> 확실히 너무 추워졌어요. 예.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<laughs> 아우, 참기름 냄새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약간 죽이 되긴 했는데 <laughs> 요런 점성. 뜨거워. <laughs> 요 농도가 조금 아쉽긴 한데 맛은 있습니다. <laughs> 쫄쫄거려 놓고 다 먹었어. 저는 이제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어서 뜨거운 물 안 갖고 올라 그랬거든요. 입김 보이시나? 뜨거운 물 안 갖고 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집에 갈 뻔했어. <laughs> 이렇게 추우면 소모가 되는 게 많으니까. <laughs> 산에서 먹은 건 힘들어서 살 안 쪄. <laughs> 고민하지 말고 질러. <laughs> 산에서 먹는 건 살 안 쪄요. 꺼리꺼리. 잘 수 있을까? <laughs> 침낭 속은 따뜻하니까 잘 수는 있겠죠? 좀 걱정되네. 지금이 이제 갓 8시 정도 다 돼갔는데 여기 별맛집, 별맛집. 핸드폰 카메라 비디오로는 별이 안 담겨요. 에이씨, 속상해. 사진 보고 가시죠. 슉. <laughs> 이 가방 사길 잘했어요. 오늘 베개로 쓰려고요. <laughs> 추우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 별도 실컷 보고 왔는데 추워서 훌렁 들어왔어요. <laughs> 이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손이 진짜 시렵거든요. 장갑을 꼭 끼고 해야겠구나, 동계 백패킹은. 응. 아, 따뜻해. <laughs> 죄송해요. 예의 없이 누워서. <laughs> <laughs> 일단 오늘 백패킹은 화장실 한번 갔다 오긴 했거든요. 작은 거. 근데 아까 제가 봤던 저 위쪽 자리로 다른 분이 지금 백패킹을 하고 계셔서 위에서 아래가 다 보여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후레쉬 끄고 어둠 속에서 안 튀고 잘 쌌는데 <laughs> 제발 큰 거는 안 마려웠으면 좋겠어요. 예. 진짜 화장실 빼고는 백패킹은 진짜 다 좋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확실히 오늘 등산 스틱이랑 접지력이 괜찮은 등산화를 신고 등산을 하니까 저번에 비해서는 몸이 많이 괜찮은 편이에요. 힘들긴 했는데 가슴이 아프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 내 몸이 익숙해진 건가 아니면 장비야, 장비. 장비를 쓰니까 몸이 괜찮은겨. 예. <laughs> 너무 추워요. 6도인데도 이렇게 추운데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. 내가 아주 만만히 봤네. <laughs> 아휴, 뜨신 것 좀 먹어야지. 이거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. 이게 보온력이 막 좋진 않네. <laughs> 약간 미지근해졌어요. <laughs> 이렇게 백패킹 어린이가 무식하고 무모하면 이런 고생을 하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도 아까 그 밤하늘 별도 보고 이 어둠 속에서 제 텐트만 딱 빛나고 있는 모습도 너무 예쁘고 낭만이 있어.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걸. 일단 너무 추워서 계속 침낭 안에서 좀 있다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겠어요. 예. 지금 시간은 6시 21분입니다. 너무 추워요. 7시에 일출 예정이어서 추워. 텐트 안은 싹 정리를 하고 일출을 보고 내려가 볼까 합니다.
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미치게 하네 진짜. 내가 이거 보려고 추운데 버틴 거잖아. <laughs> 일단 다른 분들도 올라오실 수 있어서 텐트는 철수하겠습니다. 제 쓰레기는 제가 가져갑니다. LMT. <laughs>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사실 밤에 많이 추워서 몇 시간 못 자긴 했거든요. 잠들면 <laughs> 죽을 것 같아서. <laughs> 친한 동생이랑 밤에 카톡을 나눴는데 내려가면 안 되냐 했는데 밤에 산을 내려가는 게 더 무서워서 버텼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또 아침에 또 기가 막힌 풍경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집에 가기 너무 아쉬워요. 근데 갑자기 <laughs> 구름이 많이 끼고 까마귀들도 울기 시작했어요. 저는 그럼 조심히 또 내려가 볼게요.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무사히 잘 내려왔습니다. 안녕.